내가 실패해볼게.
야구월드 화이팅!
아, 야구월드 화이팅!
Welcome to 야구월드.
Welcome to 야구월드 야랄랄로!
야랄랄라!
<laughs> 안녕하세요, 야구월드 대표 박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야구월드 김대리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드디어 YOUNG매직 촬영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근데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참 궁금하신 분들이 엄청 많으세요. 그래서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네, 뭐 방송일도 하고요. 대전 그림 유소년 팀이라고 팀을 만들어서 팀도 운영하고 있고요. 엘리트 선수들 레슨도 하고 있고요. 어, 이것저것 뭐 나름 바쁘게 예, 지낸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저희가 이제 매주 금요일 영매직이라는 타이틀로 해갖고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낱낱이 이영우 코치님의 기술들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앞에서 꿀팁을 전수해 드릴 텐데, 꿀팁, 야구 꿀팁 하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이영우 코치님께서는 이제 어떤 꿀팁을 중점적으로 해서 전달을 해주실 건지 참 궁금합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제가 현역 때 이제 선수를 하면서 제일 중요하게 여긴 게 어, 역시 타격은 타이밍이에요.
네. 아, 타이밍.
누가 이 투수 타이밍을 정말 정확하게 잡느냐. 그게 뭐, 어,
음.
폼보다도 타이밍인가요?
그렇죠. 어, 솔직히 폼은 어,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폼보다도? 예. 아, 정답이 없어.
제가 뭐, 어, 많은 선수를 봐왔지만, 뭐, 우리 선배인 박정태 선수, 어,
네.
시작하는 박정태가 특이한 동작의 주인공들입니다.
폼도 좀, 어, 독특하시고, 저도, 저도 좀 독특했는데, 어, 그분은 더 저보다 훨씬 더 독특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폼은 그다지 중요하지만, 그 일부분이고요.
네, 완전 독특하세요. 네. 네. 음.
역시 뭐 중요한 거는, 어, 얼마나 그 투수에 대해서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느냐.
아,
그게 최고 관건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
타이밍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공 보고 그냥 공 때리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게 가장
그러니까,
예.
보편화되어 있으니까.
어, 그 타이밍을 잡기 위해서는 정말, 어, 수많은 노력이 필요하고요.
음.
사회 선수들은, 어, 연습량이 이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저한테 와서 이렇게 레슨을 받으면서 그 원리에 대해서 이제 배우고 가시죠.
음.
아니, 그럼 그런 거를 가르쳐 주시는 우리 이영우 코치님께서 아니, 세월이 많이
네.
아, 한참
지났잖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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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얘기를 잘해야 돼요.
지났다.
아, 세월.
제가 뭐 예전만큼 이렇게 못 치고요.
아, 전성기 때 그런
예, 그, 그런 걸 바라면 안 되고.
근데 그래도 저희가 이제 예를 들면 수학을 배우러 왔는데 수학 선생님이 수학 문제를 못 풀면 저희 수학을 배우는데 이제
<laughs>
약간 의구심을 가지는.
어, 의구심을 가질 수 있으니까.
자, 그렇죠. 당연히, 당연히 그렇죠.
<laughs>
그리고 저희 야독자들의 눈썰미가 대단해요.
아, 진짜
코치님이 어느 정도만 터치셔도 아, 그래도 잘하시는구나, 못하시는구나.
죽지 않았구나.
이제 그거는 판단을 저희 야독자들께서 하시는 거니까.
그렇죠. 예, 맞아요.
아니 뭐, 어, 썩어도 죽치라고.
아,
아, <laughs>
어, 제가 이제 은퇴한 지가 꽤 됐지만, 그래도 뭐
네.
은퇴한 지 얼마나 되셨죠?
제가 서른여덟에 이제 은퇴를 했으니까 지금 이제 마흔일곱입니다. 그래서 거의 십 년 가까이 됐는데 지금 보면 다시 선수 하고 싶어요.
거의 십 년.
예, 예, 아, 아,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답답한 게 아니라, 답답한 게 아니라, 어, 이제 뭐 다시 그때 이제 현장으로 가고 싶다는 예, 그런 거지 뭐,
아, 답답, 답답하세요? 아, 그 열기 속으로.
저는 아직까지도 그 구십구 년도에 한화이글스가 딱 우승했을 때 그 딱 그때 당시 선수셨잖아요.
어, 답답해서 그런 거 아니고. 그렇죠.
다시 한번 그 영광을 재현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영우 코치님 딱
어.
아,
만나니까 다시 한화이글스가 우승을 딱 할 수 있을까.
전 다섯 살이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게 유튜브 보면서 분명히 그 옛날, 어, 추억에 이제 빠지, 빠지시는 분들 계실 것이고, 어, 저를 보면서 더 반가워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아무튼 뭐, 어, 다들, 어, 저를 보면서, 어, 많은 기술을 좀 습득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러면 저희를 이제 매주 금요일마다 이제 지도해 주실 어, 영매직이 시작될 건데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이영우 코치님의 타격이 얼마나 지금까지 변하지
네.
네.
않았나 한번.
서버도 준치라는 말이 얼마나 이제 믿을 수 있는 말인가.
그렇죠.
예.
저희를 이제 지도해 주실 이영우 코치님의 타격을 한번
보시죠. 아, 이봉우 선수가 실제로 사용하던 배트, 트레이닝 배트입니까?
네, 트레이닝 배트.
그걸로 먼저 몸 먼저 푸시는 겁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오, <laughs> 오, 진짜 티비 보는 것 같아요. 어, 한번 몸 푸는 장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웬만해서는 잘 안 쳐.
아.
보여주면 논란입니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아니 공이 맞고 튕겨 나오는데?
사라지는, 와, 타구 스피드. 나무 배트로 진짜 십 년이 지난 지금 나무 배트로, 나무 배트로 치시는데, 와, 진짜.
어, 소리가
와, 이런 소리가. 와, 진짜 뻗어가는 거 봐. 진짜 근데 폼이, 아니, 원래, 원래 딱 이렇게, 이렇게 하시잖아요.
아, 제, 내, 내, 내 폼을 치면 이게 진짜 오프라고 치는데.
<laughs> 예.
원래 한번 폼을 한번 원래 한번 폼을.
원래, 원래 폼으로 좀 한번 해주세요. 원래 폼.
오!
와. 와.
무서워 무서워. 오!
아,
장난 아니에요. <laughs> 아니 공이 반대편 맞고선 다시 막 이쪽으로 튀어나와요. 와.
방망이 실력은 죽지 않으셨는데 약간 체력이 체력만.
그만 그만.
<laughs>
구독, 좋아요.
아, 피칭머신.
자, 슬래시.
계시네요.
오.
와.
자, 이제 칩니다.
와, 진짜 나무 배트로.
아니 그때 우승할 때 그 폼으로 지금 치고 계세요.
와우! 와! 타격성이.
어이! 두 개!
와우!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수고하셨습니다.
오!
와. 와, 지금 이 현역 시절에 사용하시던 이 오렌지색 배트와 이 이범호 선수가 사용하시던 배트를 두 개째를 들고서 배팅 치는 거를 제가 봤는데, 와, 소름 돋았습니다. 진짜 그 구십구 년도에서 제가 다섯 살이었지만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오래간만에 티 쳐보셨죠?
아, 정말 어, 힘드네요. <laughs> 제가 현역 때 어떻게 그 많은 훈련량을 했는지.
<laughs> 네.
아 근데 아 공 쪼개지는 소리가 그래도
아, 치는 거는 아,
아, 예.
집중해서 좀 치신 것 같은데 아 장난
<laughs>
아, 썩어도 건치예요?
아니더라고요.
아니, 집중 안 하면 우리가 속된 말로 창피하니까.
<laughs> 아,
어우 진짜 어우 감동 받았습니다. 사회인야구로 하시면 나이 뚫린 선출이세요.
<laughs> 아, 그러니까 다들 이게 나오라고 그러는데 제가
비 선수 출신이에요. <laughs>
아 그죠?
솔직히 어, 근데 어, 솔직하게 다칠까봐, 사람 다칠까봐
러브콜이. <laughs>
아,
아, 아, 치는 타구 스피드에.
예, 좀 참고 있어요.
<laughs>
아,
<laughs> 제가 얘기하고 좀 <laughs> 그렇지만 예.
아 진짜 그러실 것 같아요. 어우 장난이 아니시다.
아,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다양한 콘텐츠도 좀 한번 해보고 저는 또 프로 선수들 이렇게 쳐갖고 이게 뭐 맞추고 이런 거 혹시 그런 것도 가능하신가요?
어이, 뭐 볼병 세워놓고 볼병 맞추기.
어, 너무 볼만 안 빠르면 예, 제가 이제 컨트롤을 할 수 있어요.
예. 아, 원하는.
아 티 바로 해갖고 막 이렇게 딱 치면 어
예, 아, 티는 아니고 날아오는 공. 예, 그 정도 레벨은 돼요.
오. 와, 대박.
<laughs> 근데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어, 될지 안 될지
진짜 상상.
오케이.
모르겠지만, 예,
나 이런 이런 것도 나중에 한번 검증 한번
예.
예, 한번, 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YOUNG매직 첫 번째 시간은 어, 우리 이영우 코치님의 현재 상태가 어떤지 저희가 한번 <laughs> 검증 아닌 검증을 한번 해봤는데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실질적으로 저희에게 꿀팁을 전수해 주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 꿀팁이 이제 첫 번째가 이제 주제가 어떤 거가 될지 한번 야독자 여러분들에게 설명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역시 타격은 타이밍이기 때문에 어 다음 시간에는 제가 타이밍을 어떻게 하면, 어떤 방법으로 하면 타이밍을 잘 잡는지 제가 분명히 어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그 과정에서 보면 중심 이동이라는 게 있어요. 그 중심 이동을 얼마나 잘하냐. 그러면 타이밍을 정말 잘 맞출 수 있어요.
간단하게 가르쳐 주실 거죠? 저희 야구 여러분들.
그렇죠. 너무 어, 왜 그러냐면 어, 왜 그러냐면 어, 저도 사회인야구 레슨도 하고요.
네. 네.
엘리트 선수들 레슨도 하지만 좀 틀려요.
음, 음,
왜냐면 사회인야구 선수들은 좀 쉽게 간단하게 얘기를 해야 되고요.
네.
그리고 엘리트 선수는 좀 더 복잡하게 선수이기 때문에 디테일하게.
아, 디테일하게, 디테일하게.
예.
지금 오늘 정말 유익하고 재밌는 시간 이영우 코치님과 함께 해봤고요. 음, 다음 주도 이제 YOUNG매직 이제 중심이동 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중심이동이 잘 안 되시거나 타격에 타이밍이 문제가 많으신 분들은 다음 주 금요일에 야구월드 꼭 시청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주 기대됩니다.
네, 지금까지 김대리였습니다.
박 대표!
야구월드!
안녕히 계세요!